해오름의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39장 1절로 6절 말씀인데 제목을 붙이자면 고난의 연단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오늘 세 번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연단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연단하면서도 그와 동행하다고 하는 것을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요셉을 들어서 최고의 지위에 올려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요셉의 지난 세월의 고난은 내려가는 길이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이었다고 볼 수가 있지요. 요셉이 한 번의 눈물을 흘릴 때마다 한 걸음씩 상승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가장 최악의 자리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난 것은 요셉이 하나님의 연단을 신앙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죠. 요셉이 당한 인생의 갈림길의 가장 큰 위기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이었습니다. 혈기왕성한 젊은 나이에 날마다 집요하게 접근해오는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찌 이런 죄를 범할 수 있겠는가라는 철저한 신앙의 힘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큰 교훈이 되는 것이죠. 인간적 욕망으로 보면 가장 쉽게 출세하고 성공할 수 있는 찬스였습니다. 그러나 만일 요셉이 이 과정에서 실패했다고 한다면 모든 것이 끝장날 뻔했습니다. 이 고난의 연단에서 통과되었기에 하나님은 그를 바로왕 앞에 서게 하였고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고 흉년 기간 동안 가족들을 살릴 수 있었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을 기근에서 구할 수 있게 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바로 이런 과정을 통과한 요셉과 같이 연단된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요셉은 물질과 정욕과 명욕의 시험을 이겼던 것이죠. 이것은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당한 시험과도 같습니다. 주님도 육체의 욕망, 정신적 욕망, 종교적 욕망의 시험을 다 이기셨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길 수 있었다는 것은 이미 그에게 인간적인 수많은 고난의 연단으로 다져진 인격이었기 때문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요셉이 그러한 고난의 연단이 없었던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좋은 찬스를 만났을 때 넘어가지 않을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 같으면 얼마나 좋은 찬스입니까? 돈과 권력과 향락을 한꺼번에 쥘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연단되지 못한 사람들이 권세를 잡으면 쉽게 돈에 탐심을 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연단되지 못한 사람들이 높은 지위에 오르면 쉽게 타락하는 일이 바로 그런 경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요셉과 같은 인물이 나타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하겠고 또 우리 자신도 그렇게 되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민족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되려면 고난의 연단을 통과한 사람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백성의 아픔을 알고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의 심정을 헤아려 좋은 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총리의 자리에 올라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7년 동안 풍년이 들 때 낭비하지 않고 방방곡곡에 창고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남아도는 양식을 사서 쌓아들였습니다. 그 후에 연이어 가뭄이 들어 흉년이 닥쳤을 때 곳간의 문을 활짝 열어 모든 일반 백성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그 기근을 면케하였던 것입니다. 이 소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궁핍하였을 때 애굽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애굽으로 가면 쌀을 구할 수 있다는 소문이 야곱의 귀에까지 들려졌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너희는 애굽으로 내려가 양식을 사올 생각들을 하지 않느냐고 아들들에게 재촉하여 결국 애굽으로 쌀을 구하러 내려갔다가 요셉을 만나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요셉과 같은 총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부정축재하지 않고 이권에 연연하지 않고 오로지 백성들을 위한 애국 애족하는 정치 지도자가 나타나게 되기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찍이 톨스토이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이라야 인생의 참 맛을 안다고 하였습니다.
눈물 젖은 빵이 무엇이겠습니까? 고난의 연단으로 다져진 인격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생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기공자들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일반 서민층의 고통을 알며 없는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펴낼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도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의 연단으로 다져진 신앙의 사람들이야말로 온갖 고난을 극복해야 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가 생겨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들 가운데 지금도 고난의 연단 속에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 연단 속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더 큰 그릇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지금 연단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욥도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연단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밑바닥까지 내려갔으면 이제는 다시 올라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도 무덤에까지 내려갔으나 그 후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 아버지의 보좌에 앉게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신앙을 가지고 오늘의 고난의 연단을 승리로 끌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롬.